<laughs> 또 까분다, 또 까불어. 셋째 날이거든요. 이제 오늘은 쌀국수를 먹겠다고 하시네요, 우리 가이드님이.
Ăn tôi.
안또이.
Ăn tôi. Ăn tôi bộ.
고마워요. 까마운. 안토이. Welcome. 고기 쌀국수입니다. 냠냠. 이게 분짜고요. 먹다가 생각나서 분짜. 이게 짜조. 제발 짜조 있어. 와, 결혼식을 했나봐요. 제가 벤치에 저렇게 꽃을 달고. 좀 있는 집안의 결혼인가 본데요. 우와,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평소 손이 큰 편인데 커피가 이렇게 커요, 옆으로. 귀여워. 음. 이거 보세요. Welcome drink요. 망고로 만든 요거트랑 망고 주스 같아요. 이건 박성수 머리털. 가봅시다요.
This is a spa.
아, 스파. 오, 스파.
The
짐. 오케이. 재밌다, 이거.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을까, 맞아, 성수야? 음. 아. 저희는 여기 호실 배정 받았고요. 더. 오, 오, 이거 슬리퍼, 이거 신고 다니면 되지? 오, 오, 좋아요. 오, 어, 어이씨, 놀래라. 유리문을 못 봐서 너 머리 박을 뻔했어. 오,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똥을 쾌적하고 넓은 곳에서 살 수 있고 세면대도 두 개 있고요. 그래서 성수, 여기 막걸리 잔도 있네. 여기 막걸리 잔 있다. 이렇게 성수 막걸리 잔이 여기 구비되어 있네요. 약간 고객 맞춤형으로. 박성수 막걸리 잔. <laughs> 베드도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 뒹굴뒹굴해도 되겠어요? 오, it's a hammock. 그리고 앞에 바다도 있고 이렇게 잔디 있고요. 파란색 불가사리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드세요. 맛있겠다. 무슨 치킨 시켰다 했지?
그래서 방금
Chicken name Bamboo
Bamboo chicken.
bamboo bamboo.
chicken.
Medium size.
야.
Margarita.
마, 마르게리타.
Enjoy.
Enjoy. Come on. 헐, 귀여워요. 이거 봐요. 성수야, 내가 밀어줄게. 타봐봐, 밀어줄게. 아, 젖어져 있네? 아니가. 어, 이게 미니 바이크다. <laughs> 아, 아들, 위험해. 너무 세게 타지 말라 했지, 엄마가. <laughs> 이거 올라가는 건가? 여러분, 제가 촌놈이라 몰라서 그러는데 구아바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반 토막 냈다가 껍질 잘라서 뭐 먹는데 약간 배맛 나는데? 맛있어요. 근데 이 안에 조그만 씨들이 있죠. 이 씨앗, 이 씨들이 굉장히 번거로워요. 딱딱해서 씹을 수 없고.
촬영이 안 됐어.
뭐해? 또 뭐 찾아가지고 또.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내일 아마 이러고 쓰러질 것 같은데? 아주 엉성합니다. 아주 엉성합니다. 컨저링에 나오는 수녀 귀신 같다. Oh my god. 비밀리에 떡볶이를 주문하고 배달이 와서 가지러 가는 중입니다. 오, 박선수 어깨 깡패 같은데. <laughs> 나트랑에서 엽떡 먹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그 꿈을 이뤘습니다. 타이거와 김말이까지.
여러분, 베트남 달팽이입니다. 크기가 실감이 안 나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겁나 열심히 한다 또.
제 손가락이거든요.
와, 성수 진짜 크다.
이걸 구워 먹을까요? 회로, 회...
하지마. 달팽이도 끼 있다, 이 녀석아.
프랑스의 달팽이 요리가 유명하잖아요. 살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미아리조트 조식 보세요, 퀄리티. 이건 소세지고 뭐지? 쌀국수 만드는 재료인가 봐. 빵! 물도 있고.
비빔밥. 성수 비빔밥 있다, 비빔밥. 아, 성수 베이컨. 바삭한 베이컨. 구운 토마토. 종류가 너무 다양하고 좋아요. 과일도 너무 맛있어요. 파파야랑 수박이랑 패션 후르츠랑 만다린이랑 꺄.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여기 펜션 운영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대출을 이제 오십억을 잘못 받아갖고 이자만 한 달에 오천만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러면은 마진이 남는 게 없으시겠어요?
임수요 지금 알바로 가야 됩니다 지금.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노빠꾸 아니고 노마진으로 바꾸세요.
노마진이 아니라요.
예.
마이너스입니다.
<laughs> 마이너스입니까? 그래도 대단하세요. 여기 칠 세 때 여기 차리셔가지고 지금까지.
실세 때 막 상속 받았는데 잘못 받았어요.
<laughs>
상속세가 절반입니다.
아, 진짜 웃기다. <laughs> 하나도 안 아프겠다. 하나도 안, 안 아프겠어. 나무가 간지럽겠다.
아프다.
아, 너가 아프다고?
뭐 삼십 분 잔다.
다른 풀장을 왔어요. 일단 버기 타고 왔고요. 이렇게 계단을 타고 내려갑니다. 총총총총. 와, 진짜. 오. 오. 와. 너무 좋은데? 너무 깨끗하고 커요. 그리고 바다도 있고. 와. 장난 아니야. 음.
<laughs> You're so cute. Yeah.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세요? 진짜 뭐 자기 전세 내셨네. 계곡 놀러 오셨나봐요. 잘 지켰을까? 진짜. 찍었나?
오케이.
우리 테니스 라켓 빌리고 공 빌려서 라, 지금 이제 랠리 할 거예요, 선수랑. 뭐 공으로 때린다고 하는데 뭐 한번 봐야겠네요.
먹이지.
<laughs> 전기 파리채 아니고요, 여러분. 라켓이고 태알못 때리고 지금 일단은 가보긴 하겠는데 어떨지 저도 이제 상상이 안 가긴 하거든요. 운동화를 안 두고 와서 그냥 일단 맨발로 한번 해보려고요.
야, 미끄럽겠다, 성수야, 잘못하면. 일단 누나 저기 서브 한번 해보자. 우와, 까비! <laughs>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진짜 무슨 자신감인지. 아, 이게 안 들어가는구나. 뭐라고? 다시 해봐, 바로.
Spider.
<laughs> 뭐라고?
Yes, I'm scared.
스퀘어. <laughs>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Spider, help me.
제발 쉬어라.
뭐?
저기 지금 말미잘 같은 저거 나무가 흔들리고 있는 거 지금 막 비가 엄청.
흔들리는 나무 속에서.
성수가 이상해요. 배고프다더니 애가 이상해졌어요. 어, 어 뭐야? 어, 근데 잘 나온다. 와, 이거 치킨 시켰어요, 저희. 소금구이랑 매운 양념. 냠냠. 그리고 여기는 무조건 망고를 서비스로 줍니다. 대박. 이거는 jackfruit라는 건데요. 제가 처음 먹어봅니다. 짐을 한번 체험을 해보러 왔습니다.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체험이라서. 아이고, 아이고. 어머. 오, 이런 기구들이 있습니다.
너무 작다.
응?
존나
어떤데? 다리가 더 얇아질 것 같은데, 성수야. 어? 우리 소금쟁이가, 네, 소금쟁이도 열심히 운동을 한답니다, 여러분. <laughs> 어느 부위에 좋은 운동인가요, 이게?
이게 그 은근히
<laughs> 엉덩이는 한껏 올라와 있네요, 근데 확실한 건. 아니, 누가, 누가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나요? 상체 어깨에 집중이 되는 운동이라는지 <laughs> 요상하죠. 다리, 다리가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음.
뭐지?
두 개만에 끝났다고? 모아주기는?
스타벅스가 있어요, 여기는. 대박. 여긴가 봐요. 어. 기파러 왔음. 이게 진짜 요물입니다. 이게 리치인데, 애기 리치인데 감자같이 생겼는데 맛있어요. 달달하고. 베트남 바버샵에 오셨어요. 과연 그는 베트남 바버샵 성공할 것인가요? 근데 여기 멋진 형아들 너무 많아서 흑형, 흑인분도 계시고 외국인들도 있고 음, 헤어스타일이 아주 보통이 아닙니다. 푸짐한 부의식국이 너무 오래. 어머, 쟤 뭐야? 저 카페트야 뭐야? 안녕. 라바비아. 마지막은 라바비아로. 왜 이렇게 깜빡거리지? 뭐 저희는 스테이크랑 구운 농어랑 파스타 하나 시켜서 호다닥 먹고 와인도 먹을 거예요, 오늘. 오늘 달려 오목죽이요, 막날. 오목죽! 예. 까몽. <laughs> 이거 봐야겠다. 이건 농어입니다, 농어. 여러분, 이 깜빡거리는 거 이해해 주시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이게 호주 무슨 채끝살인데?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아, 무슨 파스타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오. 타이어, 아, 타이거 새우. 어, 고양이들이 뭘 달라고 자꾸 와요. 불쌍해. 음, 얘들아, 너희 배가 많이 고픈 거야, 지금? 오늘 막날이고요. 전 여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수영 한 판 하고 조식 먹고 퇴실할 것 같습니다. 네, 공항 가기 전에 택시 투어를 예약했어요. 칠만 천 원 정도 해가지고 열 시간 재밌게 막날을 보내보겠습니다. 네, 무슨 사원을 들어왔거든요. 여기 육만동이에요, 육만동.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따봉이 보고 싶. 여기 이렇게 뭐 살 수도 있나 봐요. 와. 이제 여기가 이제 응? 저기 보시면 돌멩이 사이에 구멍이 있거든요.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나 봐요, 사람들이. 여기네요, 여기. 이 골목 사이. 오케이. I'm coming. 안녕하세요. 너무 멀리서 말고 이제. 저희 여기가 무슨 곳이지, 성수야?
헌정꽃.
헌정꽃에 지금 왔거든요. 이제 베트남 막날 첫 번째 목적지 도착했고요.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즐겁게 사진 찍고 갑니다. 지금 짧게 짧게 찍어야 돼요. 진짜 이쁘다. 네, 나트랑의 마지막 밤이고 저희는 뭐 저기 야경을 볼 것 같은데요. Let's go. 또 이런 걸 한번 즐겨보려고요. Rooftop 나이트 클럽. Let's go. 우리가 뭐 이상한 엘리베이터 타고 가요. Girls night out. 저 공짜예요, 공짜. 여자라고. 일단 저희가 사십일 층까지 올라가거든요. 내 피부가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지? 어디 가세요? 에? 망원경을 처음 봐가지고 지금 계속 여기서 지금 떠날 생각을 안 하네. 우와, 우리 지금 스카이 라운지 왔어요. 오호, 나트랑에 last night이 아주 그냥 성대하게 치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또 살아.
오키도키요.
Is it true? Yes. Okie dokie요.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팔을 이렇게 해야 돼요. Okie dokie. 이렇게 놀아야 돼요. 우, 예, 아, 우. 근데 소리 안 들리게 하지. 따봉. 나갈까?